저희는 2008년 송내동 주민센터 프로그램을 시작으로 하여 처음에는 하나였는데 지금 2019년 현재는 7개 동호회에 한 인원이 140명 정도 됩니다. 동두천시 대표팀으로 경기도 대축전에 나가서 성인팀이 최종 3등을 하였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어린 경기도 도지사배에 나가서 키즈 댄스 스포츠팀이 통합 성인부, 청소년부 다 합산해서 1등을 했습니다. 그리고 지금도 우리 키즈 댄스 스포츠 팀은 각종 전국대회에 나가서 아이들이 포메이션 팀으로 1등을 차지하고 있습니다. 스포츠 댄스를 하면 일단 많은 동작들을 배우고 습득하기 때문에 자세가 좋아지고 그 다음에 신체적 역량을 강화할 수 있으며 몸이 유연해지고 몸매도 예뻐지고 그리고 늘 밝고 긍정적인 사고방식으로 모든 사람하고의 관계가 좋아질 수 있습니다.
어린이 댄스스포츠 동호회가 전국에 동두천밖에 없다는 게 장점인 것 같아요.
쉽게 접하지 못하는 이쁜 옷을 입을 수 있고 그 옷을 통하여 춤의 의욕이 더 생기는 것 같아요.
어렵지 않은 동작으로 하는 것들이어서 누구나 쉽게 접할 수 있고 자세 교정에 도움이 되고 각종 대회를 나가면서 좀 더 의욕이 생기는 것 같아요. 춤에 관심이 있는 어린이들도 모두 다 오세요!
하나, 발, 힙 떨어뜨리지 말고 힙 올려주고. 자, 사이드 갈 거야.
아, 전 TV 예능 프로에서 나왔는데 춤이 너무 멋있는 거예요. 그래서 여기 동두천 근처에서 하는 게 없을까 찾아보다가 이쪽에 하는 게 있어서 이쪽으로 오게 됐어요.
활력이 있어서 좋고요. 몸매 관리도 잘 되고요.
아, 운동하는데 신나게 음악을 들으면서 운동을 하니까 기분도 좋고요. 힘든 게 없는 것 같아요. 음악 때문에 더 신나고 그리고 몸매 교정도 되고요. 아주 좋은 운동입니다.
건강에 좋고 하니까 열심히들 빠지지 말고 많이 나오셨으면 좋겠어요.
누구나 쉽게 시작할 수 있으며 남녀노소 저희가 어린아이들 6세부터 어르신들 85세까지 다 참여하시고 계시거든요. 그러니까 관심만 있으시다면 주변 상패동, 불현동, 송내동에서 오전, 오후, 야간까지 수업을 진행하고 있으니까 언제든지 문의해 주십시오. 댄스를 알기 이전과 이후의 삶이 달라질 것입니다.
동두천 댄스스포츠 화이팅!